모든 부자들이 꼭 그 말을 하더라고. 돈이 벌리고 부자가 되려면 바꾸라고. 육 년 만에 열채 건물주가 되고 내가 성장할 수 있었던 여기서부터 내가 시작이 됐거든. 돈이 들어오는 그 징조가 있대, 징조. 이를테면 심지어는 뭐 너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뭐 얼마나 노력하냐?
일 열심히 몸 갈아가면서 하는.
하나도 안 갈렸잖아. 거짓말하지 마. 열심히는 필요 없어. 열심히 안 한 사람 어디 있냐. 잘해야 된다니까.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환경. 환경이라는 거 엄청 중요해.
어떤 점에서요?
너 예를 하나 들어볼까? 여행 다닌 적 있지? 그때 물 얼마였어? 호텔 같은데.
사, 오천 원 넘죠.
맞아. 근데 너 편의점 물 얼마야?
천 원 정도 하죠.
그치? 근데 물의 본질은 변했어? 똑같은 생수야. 근데 어떤 환경에 놓여져 있는 가치에 따라서 가격이 완전 달라졌어. 사람도 똑같아. 내가 어떤 곳, 어떤 환경에 있냐에 따라서 내 본질적인 가치가 변하게 돼 있어. 그것 때문에 인생이 바뀌게 되고 부자들을 많이 만나잖아. 이 얘기 내가 처음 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 얘기 해줄게. 모든 부자들이 꼭 그 말을 하더라고. 돈이 벌리고 부자가 되려면 환경을 바꾸라고. 돈이 들어오는 그 징조가 있대, 징조. 이를테면 심지어는 뭐 차를 바꾼다든지 직장을 바꾼다든지 이사를 간다든지. 갑자기 이 생각하니까 우리 우피디를 바꾸면 내가 갑자기 백만이 될 수 있을까? <laughs> 갑자기 얼굴이 썩어버려요, 갑자기. <laughs> 농담이지. 누구는 가설이고 누구는 미신이라고 하지만 그 미신적인 게 내 얘기더라고. 어린 호동이도 환경을 바꾸려고 오만 원 들고 열여덟 살 때 서울로 올라갔고 거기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다양한 환경에서 일을 하면서 여기 이렇게까지 올 수 있었거든. 그래서 환경이 너무 중요하다고. 환경의 중요성에 대해서 내가 재밌는 이야기 몇 개가 생각나거든. 그 얘기 좀 해줘도 될까? 옛날에 한 떠돌이 의사가 있었다. 근데 이 의사는 행색이 되게 남루해. 되게 누가 보면 거렁뱅이 같은 거지라고 알 정도로 너무 이렇게 신경 나서 씻지도 잘 않고 옛날 이야기니까. 근데 반전은 엄청나게 의술이 좋았어. 이 사람은 이제 김닥터는 안녕하십니까, 제가 의술이 뛰어납니다. 저한테 진료를 다 받으러 오세요. 근데 사람들은 겉모습만 보고 아, 저 사람 냄새나. 무슨 진료야, 의사 면허증 있는 거야? 하지마 하지마 막 그러면서 사람들이 수근수근 막 되는 거지. 그래서 그 마을에서 진료를 못 보고 이 김닥터 또 다른 마을을 갔어.
그 말에서는 본인의 실력을 인정받지 못한 거네요.
그치 그치. 그러다 어느 날 이 김닥터가 왕궁을 지나갔는데 거기에 왕이 아프다고 소문이 났는데 그때 마침 의사도 없고 진료를 보는 주치의는 아파. 그때 마침 김닥터 그걸 사실을 알 거야. 그래서 알아서 김닥터가 이제 왕궁을 딱 간 거지. 내 의술로 왕을 고쳐줘야겠다. 제가 의사요. 제가 왕의 병이 있는 거를 제가 진료를 해서 낫게 해드리겠습니다. 왕궁에 들어갔는데 그래서 열심히 진료를 한 열흘 동안 잠도 안 자고 꾸벅꾸벅 졸면서 막 진료를 계속 진정성 진심을 다해서 근데 드디어 왕을 고쳐준 거야.
실력이 확실하게 하네요.
의술이 뛰어났다니까. 저쪽 마을에서는 대부분 겉모습만 그렇게 꾀죄죄한 모습만 봤는데 여기서는 진심이 통하게 된 거지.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
왕을 고쳤잖아. 그래서 왕의 바로 주치의가 됐고 이 남자는 영웅이 된 거야.
그래서 이 사람 거렁뱅이 인생이 궁궐에서 왕을 고치는 멋진 인생으로 탈바꿈한 거야.
환경 하나 바뀐다고 이렇게까지 바뀔 수 있.
맞아. 우리 현실 세계에서도 남자애가 있었어. 중학생 때부터 게임만 뒤지게 한 거야. 게임 중독자 취급받고 너는 커서 뭐가 될래? 너무너무 한심스럽고 답답하다는 거야. 이 아이는 자존감은 무너졌지만 게임은 너무 잘했거든. 근데 그러던 어느 날 환경이 바뀌는 계기가 또 와. 주위에서 막 뭐라고 하던 찰나에 스포츠 대회가 있잖아.
예.
게임 이쪽은 e스포츠 대회야.
예.
이쪽에서 연락이 와. 너 너무 뛰어나다. 한번 나와줄래?
그 정도로 잘했던 거예요.
잘했어. 근데 놀랍게도 이 남자가 여기서 엄청난 두각을 발휘를 하게 돼. 연봉에 그러면서 수십억이 이제 받게 돼. 이 남자 주인공이 누군지 알아? 페이커야. 페이커 유명한 거 알지? 페이커를 잠시 복귀를 해보면 어디 중소기업 가서 한 삼백만 원 받아서 월급쟁이가 됐다고 해봐. 환경을 남들 말처럼 수긍하고 무색무취로 그냥 세상과 타협하고 그냥 살았다고 쳐봐. 이래 찬란한 이렇게 인생 페이커가 탄생했겠어?
엄청 평범한 직장인 한 명이 됐겠네요.
대부분 이런다고. 여기서 두 가지 그래 핵심이 있는 것 같아. 본질적인 내 가치를 계속 끊임없이 올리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세상에 나오면 내가 가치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 그 부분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래서 그러고 나서 계속 환경을 바꾸려고 계속 노력한 거지. 돈이 없으면 내가 알바해서라도 돈을 벌어서 여행을 간다든지, 트레바리 같은 모임이 있잖아. 독서 모임이라든지 사람들 만난다든지, 여자 남자를 만나더라도 내가 배울 수 있는 사람으로 이상형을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끊임없이 환경을 바뀌려고 계속 노력을 해야 돼. 난 계속 노력하고 있거든.
음.
지금도 나는 계속 계속 바꾸려고 노력하고 있어.
어.
그래서 요즘 메일이 많이 오는데 사람을 잘 만나야 돼. 삼일행 필요하사라잖아. 그래서 혹시 답답하고 안 풀리는 사람이 있으면 나한테 일을 배우고 싶으신 분도 있으면 저한테 메일을 주세요. 그러면 제가 일도 하면서 돈도 벌고 경험도 쌓고 인생이 바뀔 수 있는 기회를 만들면 어떨까. 메일 주세요, 여러분. 환경이 바뀌어야 된다 하니까 내가 좀 도움 주고 싶어. 이런 것도 내 재능 기부잖아. 알려주고 싶어. 왜냐면 내가 그렇게 바뀌었던 것처럼 나도 그렇게 줘야지. 어, 형 이야기도 잠깐 하면 내가 부단히 환경을 바꿨다 했잖아.
예.
그중 하나가 그거였어. 내가 기억에 남는 게 영상에서 처음 얘기하는데, 당시에 내가 이십 대 중반 때 내 동생 라는 애가 있거든. 근데 걔가 형의 이야기를 해달래. 그때 난 성공한 이야기는 아니고 내 가난과 내 혈우병을 극복한 이야기를 해달라더라고. 근데 나는 혈우병에서 혈자 이야기도 난 너무 싫었거든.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내 치부였거든. 근데 걔랑 강연을 준비하면서 중고등학생들한테 이렇게 교육부 등록해갖고 내가 백 군데를 넘게 재능 기부를 할 수 있었는데, 그때 내 인생이 거기서부터 바뀜이 시작됐거든. 내가 놀라운 게 뭐였냐면, 오히려 이 아이들에게 내 병마와 싸웠던 내 죽을 뻔한 이야기, 그리고 나도 살았으니까 너네들도 살아, 희망이 있어, 용기를 줬는데, 오히려 내가 내 트라우마, 내 자격지심, 내 모든 트라우마가 깨졌고 오히려 내가 치료를 받았거든. 그러면서 내가 성장할 수 있었던, 육 년 만에 열채 건물주가 되고 백억 자산가 만들어질 수 있었던 건 여기서부터 내가 시작이 됐거든.
어떻게 보면은 대표님의 치부이자 그거를 가치를 바꾼 거네요.
엄청. 그때 내 작은 성공은 그때 그 환경을 바꾸려는 강연을 재등기부 백 군데 넘게 중고등학생들한테 하는 시작으로부터 나는 온 게 아닐까 싶어. 그래서 내 미래가 온 거야. 이 얘기하면 정말 소름 돋는다. 그래서 멋진 미래를 만들려면 현재 과거를 우리가 잘 만들어야 연결이 멋진 미래가 되지 않을까 싶어. 그때 그 교집합에는 환경이 너무 중요하고, 내가 유튜브를 시작한 계기도 이 환경이 나한테도 엄청나게 큰 많은 변화가 왔거든. 그러면서 내가 그랬잖아. 월세 낼 돈으로 이자로 치환하면서 건물주가 되라고 계속 얘기해줬잖아. 똑같아. 우리 자영업자 사장님들, 예비 창업자들도 내가 계속 월세로만 내야 된다는 거를 내 환경으로 생각을 했어. 근데 어차피 그거 이자 낼 돈이라고 똔똔이거든. 비슷해. 이백에 월세를 낸 사람은 육, 칠억에 이자를 낸 사람하고 대출금리가 똑같아. 그 아무도 얘기 안 해줬지. 임차인에서 임대인, 건물주로 될 수 있는 이 환경으로 충분히 만들 수 있거든. 백만 폐업 시대야. 노동소득에서 자산소득으로 갈 수 있는 환경을 또 만들어줘야 된다고. 나는 그걸 계속 너랑 노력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 너무 공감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도 지금 안 좋은 환경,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우울한 답답한 환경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더 잘 될 수 있고 행복할 수 있고 성공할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백 퍼센트 지금 진가 발휘 못한 거야. 난 여러분들의 잠재력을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빨리 환경을 바꾸려고 계속 노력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 지금 답답하고 일 안 풀리고 계신 분들한테 좀 보내주세요. 도움 많이 되실 것 같지 않나요? 예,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릴게요.